건강의 뿌리를 튼튼하게 건뿌리! 오늘의 주제는 코골이 심한 사람입니다. 코골이, 피곤해서 골 때도 있지만 잘 때마다 코를 곤다면 오늘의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잠잘 때 상기도가 좁아지거나 막혀서 나타나는 코골이는 수면무호흡증을 동반합니다. 특히 수면무호흡증은 산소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아 심장과 뇌를 병들게 하는데요. 도대체 이 수면무호흡증이 어떤 병에 걸리게 하는 걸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의 문제는 호흡이 제대로 안 되면서 우리 몸의 산소가 부족해진다는 건데요. 산소가 부족해지면서 심혈관질환, 뇌졸중, 당뇨병 같은 온갖 질환에 걸릴 수 있습니다. 혈액과 혈관을 노화시키기 때문입니다. 특히 산소에 민감한 장기인 뇌와 심장은 직격탄을 맞아 가장 위험합니다. 아직까지 질환에 걸리지 않았다고 안심할 일이 아닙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인지기능 저하에도 영향을 끼치는데요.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시공간 기억, 주의력, 충동조절, 집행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사회인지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다른 사람 또는 사회적 상황에 대한 정보를 처리, 저장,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코골이를 동반한 수면무호흡증 어떻게 개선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건뿌리가 개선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코골이를 동반한 수면무호흡증을 자가 진단하기 어렵습니다. 또 개선하기도 어려운데요. 때문에 병원에서 수면다원 검사를 꼭 받아보세요. 검사비는 건강보험이 적용돼 이십 퍼센트만 환자가 부담해도 괜찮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의 가장 확실한 치료 방법은 양압기입니다. 양압기는 마스크 형태로 된 기기로 얼굴에 쓰면 공기가 나오면서 좁아진 기도를 열어줍니다. 양압기도 과거에는 구입을 해야 했지만 지금은 건강보험이 적용되면서 한 달 대여로 보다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걱정될 때는 검사 꼭 받기. 잊지 말고 우리 모두 건뿌리예요.